안녕하세요, 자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만나네요. 스킨도 바꿔갖고 왔습니다. 스킨은 개들조커로 바꿔갖고요. 앞으로 저 멤버는 없지만 그때 제가 멤버를 구한다고 했었죠. 근데 어떤 분이 하자고 했는데, 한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인원수가 부족해서 안 합니다. 그리고 이 신들의 전쟁을 하는 거고요. 만약에 멤버들이 생기면 멤버들은 할 거고, 네, 저희 친구가 유튜브를 찍기 때문에 저처럼, 친구는 구독이 15명입니다. 전 아직 0명이죠. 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여기다 다이아몬드가 다 숨겨져 있고요. 여기 철 찾았고, 여기 저기 가서 cobblestone. 이걸 왜 이렇게 해놨냐? 이거를 이 흙을 캐서 쓸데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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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까지 이으는 겁니다. 딱 두 팀이 있고요. 빨간 팀, 파란 팀, 이 네 명이 필요합니다. 저 승기 유튜브라고 아시는 분들도 승기 유튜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. 여기도 이렇게 옮기는 거고, 만약에 제 친구들이나 멤버들이 생겼는데, 아니 친구들 있죠? 이게 멤버들이 없어요. 친구들 있는데 이걸 캐면 큰일 납니다. 왜냐? 바로 이게 레일이니까. 어쨌든 앞으로도 재밌고 또 재밌는 영상을 찍어드릴 테니까 앞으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꼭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내가 멤버 다시 찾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만 뿅이 아니라요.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분들, 제가 만약에 구독자가 100명이 된다면 제가 한번 제 얼굴을 공개해드리도록 하죠. 그럼 이만 뿅.